마가복음 6장 12절 καὶ ἐξελθόντες ἐκήρυξαν ἵνα μετανοῶσιν. 그리고 그들이 바깥으로 나가서 전파하였다. 12 제자들이 회개하라. 먼저 ἐκήρυξαν, κηρύσσω가 본동사 현재형입니다. 이것을 지금 부정과거 형태가 쓰였습니다. 어간이 시그마, 더블 시그마로 끝나는 경우 뒤에 부정과거와 같은 어미가 오게 되면 ξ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 분사가 먼저 쓰여 있습니다. 12 제자가 ἐκ, ἔρχομαι 바깥으로 나가서, 이 분사는 attendant circumstance 같은 시간에 일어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전파하였다. 그런데 ἵνα는 보통 목적을 나타내고 뒤에 가정법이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전파하였냐면 회개하라, 회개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전파하였다. μετανοέω입니다. μετά는 어디 어디, 후에, 뒤에, 그리고 어떠한 것을 가지고 라는 뜻입니다. νοέω는 νους에서 파생이 되었는데 이 νους라는 단어는 어떤 마인드, 마음, 그리고 어떠한 이해를 하는 것, 그리고 지적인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νοέω라는 이 동사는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하고 이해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고 이런 지적인 능력이 뒤에 나타나는 것이고 또한 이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μετά라는 단어가 뒤에 가지게 된다 해서 어떤 변화를 나타낼 때도 μετά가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적인 능력이 생각하는 것이 완전히 변화가 된다. 이 마인드라고 되어 있는데 머리로 생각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가슴으로 하나 더 내려와서 행동으로까지, 행위로까지 나올 수 있는 자신의 의지를 발동해서 이성적으로 행위까지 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νους νοέω입니다. 그래서 이 μετανοέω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회개하다, 참회하다, 뉘우치다 이런 뜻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가치관이 이성적으로 바뀌어서 생각뿐만 아니라 행위까지도 바뀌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